자동 인슐린 주입 펌프에서는 그 기저 인슐린 주입을 좀 늘려주면서 대응을 해줍니다. 근데 이 작용이 이것도 완벽하진 않아 가지고요.
안녕하세요. 카톨릭의대 내분비 내과 손정원입니다.
국민건강보험 일산병원 내분비내과의 송선옥입니다.
지난번 시간에 인공췌장의 기본적인 개념에 대해서 한번 내용을 다뤄봤었는데요. 실제 환자분들은 세세하게 굉장히 여러 상황에서 인슐린 이 펌프 주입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아마 고민이 많을 것 같습니다. 조금 더 심화 과정으로 환자들이 고민될 수 있는 부분을 송선옥 교수님과 한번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동 모드가 이렇게 중단되는 이런 경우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지만 자동화된 인슐린 펌프를 쓸 때 혹시 어떤 부분을 조금 더 신경 쓰고 주의가 필요할까요?
네. 식전 bolus가 늦어도 된다고 생각하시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요. 적절한 시점에 투여해야 된다는 게 가장 좀 중요한 것 같습니다. 식전 bolus 주사 시기가 늦으면 적절한 용량의 주사를 투여해도 식사 직후부터 한두 시간까지 급격한 고혈당을 보일 수가 있는데요. 자동 인슐린 주입 알고리즘은 혈당이 식사랑 상관없이 갑자기 오른다고 생각을 하고 기저 인슐린 용량을 확 올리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늦게 투입된 식사 bolus 인슐린하고 작용 시간이 겹치면서 예상하지 못하게 이제 급격하게 저혈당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계속 강조드리고 있긴 하지만 막상 그냥 생각해보면 완전 자동화된 것처럼 이 bolus 인슐린을 별도로 또 적절한 시간에 투입해야 되는 거에 대해서 실망하게 되는 부분도 있는 것 같아요. 물론 이제 앞으로 이제 더 인공췌장이 진화하다 보면 이런 교정 인슐린과 뭐 bolus 인슐린 투여도 가능하겠지만 혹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환자분들이 조금 우려할 때 어떻게 혹시 설명을 드리시나요?
자동 인슐린 주입이 있어도 식사 전후에 사실 굉장히 빠르게 혈당이 변하는 것까지는 따라가 주지를 못하기 때문에 기본 인슐린 펌프를 쓸 때도 중요하지만 탄수화물 대 인슐린비 시간대별로 설정하고 식전 bolus를 제 시간에 투여하고 또 당지수가 높지 않은 음식을 선택하는 것이 자동 인슐린 주입 시스템에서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원래 일반 인슐린 펌프에서는 원칙적으로는 한 식후 4시간까지 혈당 추이를 본 다음에 탄수화물 계수를 조정을 하게 되는데요. 자동 인슐린 주입 시에는 식후에 혈당이 낮아지는 경우에 기저 인슐린 용량이 자동으로 조절이 되기 때문에요. 저혈당이 저절로 감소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점을 반영해서 탄수화물 계수를 조정할 때에는 식후 한두 시간 혈당을 함께 이제 고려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반복적으로 식후 한두 시간째 고혈당이 있고 식후 2시간에서 한 6시간 사이에 저혈당이 발생하지 않는다면 식전에 bolus 주사를 눌려서 식후 2시간까지 혈당을 낮추기 위해서 탄수화물 계수를 조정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하면은 일반 인슐린 펌프보다 한 10% 정도 더 많은 양의 인슐린을 사용하게 되는 것이 일반적인데요. 자동 인슐린 주입을 할 때에 이제 식후 혈당이 낮을 때 기저 인슐린 용량을 낮춰서 저혈당을 예방하는 기능이 완전히 완벽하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우리나라처럼 탄수화물 위주 식사가 많은 경우에는 식후 2시간에서 6시간의 저혈당이 발생하는지 좀 주의해서 살펴봐야 되겠습니다.
우리나라 음식이 워낙 탄수화물이 많다 보니까 이 부분을 사실 강조는 하게 되는데요.
네.
탄수화물을 너무 또 피하고 고단백, 고지방 식이를 또 많이 하면서 아, 이건 또 괜찮겠지 약간 이렇게 생각하는 경우도 있잖아요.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아, 네.
그래서 조금 bolus 인슐린 용량 결정에서 고려할 부분이 있을 것 같은데.
네, 네, 맞습니다. 네. 네. 고단백 고지방 식사를 한 다음에 식후에 이렇게 고혈당이 발생하고 나서 계속 이제 고혈당으로 유지가 되는 경우들이 종종 발생하는데요. 자동 인슐린 주입 펌프에서는 그 기저 인슐린 주입을 좀 늘려주면서 대응을 해줍니다. 근데 이 작용이 이것도 완벽하진 않아 가지고요. 많은 양의 지방이 포함되어 있거나 이제 단백질이 포함되어 있는 식사를 했을 때 심한 고혈당이 계속된다면 일반 인슐린 펌프를 쓸 때처럼 교정 bolus를 추가로 사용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자동 인슐린 주입 알고리즘 종류에 따라서는 다르지만은 어떤 알고리즘은 혈당이 목표 안으로 유지될 걸로 예상이 되면은 이제 시간대별로 미리 정해둔 기저 인슐린 주입 속도를 유지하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래서 자기가 사용하는 인슐린 펌프가 이런 기종인 경우에는 일반 인슐린 펌프에서처럼 하루 중에 시간대별로 인슐린 감수성 지수 변화에 따라서 그 교정 계수나 이런 것들을 조정을 해주시면 훨씬 더 편안하게 혈당 조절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양한 고혈당이 생길 수 있는 환경에서 이제 인슐린 펌프를 어떻게 조정하는지 좀 배워본 것 같은데요.
네. 네.
인슐린이 자동으로 계속 주입이 되고 있는데 이럴 때는 어떻게 저혈당을 교정하는지, 기존 인슐린 펌프와 혹시 다른 점이 있는지 좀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아, 네. 자동 인슐린 주입 펌프를 사용할 때에 저혈당을 교정할 수 있는 방법이 조금 별도로 있는데요. 저혈당이 발생하면 일반 펌프를 사용하게 되면 저희가 한 15g에서 30g까지도 탄수화물을 투여해서 저혈당을 교정하게 되는데, 자동 주입 시스템에서는 그거보다 훨씬 적은 양, 5에서 한 10g 정도의 탄수화물로 처치를 하는 것이 좋습니다. 많은 양의 탄수화물로 저혈당을 교정을 하게 되면은 이후에 그 혈당 상승이 되면서 자동 인슐린 시스템에서는 오히려 혈당이 이상하게 올라간다고 생각을 해서 기저 인슐린 주입량을 늘리게 됩니다. 이후에 예상하지 못했던 그런 저혈당이 발생을 하게 되면서 많은 양의 탄수화물로 저혈당을 교정하게 되면은 연속 혈당상에서는 이제 혈당 상승이 조금 지연돼서 나타나면서 뒤늦게 자동 인슐린 시스템에서 기저 인슐린 양을 늘리게 됩니다. 그래서 예상하지 못하게 다른 저혈당이 또 발생하는 걸로 보이는 경우가 있고요. 연속 혈당상에서는 이제 혈당이 따라 올라가는 것이 조금 지연돼서 보이니까 실제 혈당이 상승이 됐지만 연속 혈당상에서는 낮아진 걸로 생각을 해서 환자분들이 또 더 드시고 더 드시고 하는 경우가 계시거든요. 그러면 굉장히 급격한 상승이 또 이루어집니다. 너무 높은 고혈당이 또 반동이 되고 이게 반복적으로 또 저혈당과 고혈당을 연달아 계속 경험하시게 되는 일이 생기기 때문에 최소량의 탄수화물로 교정을 하시고 한 15분 정도 있다가는 꼭 자가 혈당으로 손끝으로 채혈을 하셔가지고 확인하신 다음에 다시 시스템에 적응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비슷하게 고민하게 되는 경우가 아마 운동을 할 때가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자동화된 인슐린 주입 시스템에서는 이런 운동 시에 저혈당을 예방하기 위해서 우리가 어떤 조치가 필요할 수 있을까요?
일반적인 펌프를 사용하는 경우에도 운동하는 중에 저혈당이 생기지 않도록 하려고 몇 가지 조치를 하게 되는데요. 운동 한 90분 전부터 기저 인슐린 주입을 한 50에서 80%까지 낮추거나, 운동 전에 식사 때 bolus 용량 자체를 한 25%에서 75%까지 낮추거나, 운동하기 전에 혈당이 충분히 높지 않으면 미리 좀 간식을 드신 다음에 하게 됩니다. 또 운동한 다음에 식사할 때에도 운동 전에 보통 평상시에 드시던 용량이 동일한다고 하더라도 bolus 인슐린 양을 한 50% 가까이 낮춘 상태로 투여를 하게 되고, 기저 인슐린도 또 낮춰서 투여를 하는 그런 방식을 쓰게 되는데요. 자동 인슐린 주입 시스템을 사용할 때는 기저 인슐린 주입을 기계에서 자동으로 이루어지게 되니까요. 별도의 운동 모드가 따로 있거나 임의로 혈당 목표를 높여주는 기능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기능을 운동하시기 한 30분 전이나 2시간 전까지 미리 작동을 시작해서 켜놓는 경우가 좋고요. 운동 전에 하는 식사 때는 좀 탄수화물 양을 미리 적게 입력해서 식사 bolus 양을 조금 적게 해두는 것도 좀 좋은 방법이 될 것 같습니다.
운동하기 전에 그래서 미리 간식을 섭취하는 경우도 많은데 이런 경우에는 좀 어떻게 조절을 하면 좋을까요?
자동 인슐린 주입 펌프 시에는 간식 섭취를 하고 나서 이제 혈당이 오르는 걸로 인식을 하게 되면은 자동 인슐린 펌프에서는 이게 지금 혈당이 오르는구나 생각해서 기저 인슐린을 또 올리는 경우가 있거든요. 운동할 때에 기저 인슐린 용량 주입이 늘어나게 되면서 저혈당이 또 유발되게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간식을 미리 하시지 말고 운동하시면서 이제 혈당이 내려갈 것 같을 때 조금씩 조금씩 필요한 양을 투여하시는 것이 안전한 방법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사실 아직까지는 어떤 방법이 제일 좋은지 권고된 바는 없어가지고 운동 전에 만약에 간식을 하시는 경우라면은 바로 직전이거나 아니면은 10분 전 정도까지 운동하시는 중에 필요한 양을 조금 투여하시는 거 생각해 주시면 좋겠고, 또 하나 주의할 점은 운동 끝나고 나서 생각보다 이제 오랜 시간 동안 기저인슐린 요구량이 줄어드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후쯤에 했지만 자정이 될 때까지 좀 기저인슐린 용량을 좀 미리 줄여 놓으신다든지 하는 방법을 사용해서 저혈당을 미리 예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단순하게 생각해보면 이게 자동 인슐린 펌프니까 이렇게 간식을 섭취하면 또 자동으로 인슐린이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어떤가요, 선생님?
그렇지는 않습니다. 물론 자동 교정 bolus 기능이 있는 기종들이 해외에는 나와 있는데요. 아직까지 우리나라에는 들어와 있지는 않고, 심지어는 그런 기종들도 탄수화물 섭취에 대해서 bolus가 자동화되어 있다기보다는 그냥 기저 인슐린 주입 속도 조절을 하는 정도로만 되어 있기 때문에 기저 인슐린 주입 속도만으로 혈당 조절이 완벽하게 되기는 지금 아직은 어려운 상황입니다. 잠깐 도와주는 정도의 그런 시스템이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좋겠고, 어떤 기종이 자동 인슐린 주입이던 간에 이제 탄수화물을 드시게 되는 경우에는 반드시 bolus 주입을 하시는 것이 좋겠고요. 고혈당인 경우가 확인이 되면 꼭 교정 bolus를 투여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탄수화물 섭취 전에는 bolus 주입을 꼭 해야 시스템이 혈당 수치가 먹어서 혈당이 올라가는구나를 인지할 수 있기 때문에 그것을 가장 중요하게 좀 생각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환자들이 굉장히 고민될 수 있는 여러 가지 경우에서 세세하게 정말 잘 설명을 해주신 것 같은데요.
네. 네. 네.
혹시 마지막으로 조금 강조하고 싶은 내용이 있으신가요?
아, 네. 자동 인슐린 주입을 제대로 하려면 수동 모드의 인슐린 펌프도 사실은 능숙하게 하실 수 있는 상태에서 사용하셔야 자동 인슐린 펌프의 기능을 200%까지 누리실 수 있기 때문에 그 점을 좀 기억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기기의 발전은 굉장히 빠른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앞으로도 굉장히 더 환자들에게 친화적인 이런 알고리즘과 기기들이 개발될 수 있겠구나 하는 긍정적인 부분을 저는 생각하고 있고요.
음, 음,
교육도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진료실에서 충분하게 설명드릴 수 있는 시간도 법적인 어떤 제도의 뒷받침도 아직은 조금 부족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도 같이 개선이 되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앞으로 몇 편의 영상은 이제 수동 모드의 인슐린 펌프를 더 정확하게 어떻게 사용하고 또 그 설정을 혈당 패턴에 따라서 어떻게 조절하느냐 그런 것들에 대해서 저희가 좀 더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자동 모드랑 수동 모드를 번갈아서 사용하기 위해서 꼭 필요한 내용들이니까 많은 시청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